가보자이트. 아, 나 근데 한 다음 주쯤부터 이제 생방을 좀 해볼 거란 말이야. 개찐 따라서 근데 방송만 키면 개벌레더라고 진짜 그냥. 그러니까 뭐 행돌이나 크포도 다 그런 걸 겪긴 했는데 결국엔 다 그걸 적응을 했단 말이야.
하다 보면 적응되는데 안 키면 살짝 바보긴 해. 너는 너 같은 경우는 진짜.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 맞는데 무섭긴 해.
음.
근데 뭐 애초에 단순 실력만 볼 거면은 내 방송 안 보겠지. 어센트 페이드도 좋거든. 가보자이트.
케이 오십오.
없고.
쇼탄 쇼체임.
나이스. 짤짤.
맞다 맞다 맞다.
뭐야?
나이스.
얘 처음 몰라요.
에메닐.
때링 때링 끝.
야, 헤드의 몸, 헤드의 몸 씨.
백업 저도 안 돼요.
저도 궁 있어요. 이거 좀 천천히 하면 가능. 오.
다 들어갔음? 사이트?
사이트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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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케이오 잡지 말아줘 제발.
아,
어
선생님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질러.
얘 팬텀 얘 팬텀.
어, 너무 잘 먹었다.
역시 이게 바로 제.
아, 제스트님, 아 진짜.
저 총, 아,
아, 저 드릴게요 이거.
리콘 몇 초?
감사합니다.
나 가까이서 해야겠다. 오른쪽만 봐주세요.
리콘 꽂을게.
화살 가능.
오퍼 짜리고 여기.
아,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One enemy remaining.
나이스.
복도.
복도. 나이스.
B 조용.
B 바로 없고.
A 좀 있어요.
쇼년 맞췄어. 일 차도 못.
어, 있다.
B맨요, A맨요 맞춰드림. 야, 대시 대시.
A 오는 듯.
오.
나이스 나이스. 패스.
깔았다 지금. 스파이크인 거. 오, 쇼텔 쇼텔.
나이스. 정신을 못 차린다 나. 응.
저번과 같은 불상사 일어날 뻔했어.
음.
일 차 일 차 일 차 케이오. 나이스 나이스. 십 하이에요. 일 차 하나 더.
야, 미드 제트.
B맨 푸시 조심.
왼쪽 트랩 살아있을 거임.
오른쪽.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사이드로 뺐다.
야무졌네 피해망상.
Defenders win.
아쉽다. 근데 형, 체임버 차이 뒤지긴 해.
어?
아, 예, 예.
근데 나는 국밥처럼 할 거 꾸준히 해주는.
근데 국밥보다는 이십칠 킬 파스타가 낫지 않나. <laughs> 라, 라고 할 뻔.
이다. 야, 왜 안 죽어? 바로 바로 바로. 아, 까비. 아이고.
헤벤싸.
와, 이거 이게 이렇게 된다고?
Spike planted.
Nice.
One enemy remaining.
요.
어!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어, 됐다. 이게 mid 다 찍히는 그거.
플래시 가져가. 아니다.
우와.
쇼티 들어.
Spike planted. So much for recon. Last player
아.
standing.
오! 야, 어, 까비.
까비. 뭐야 이거지? 다행이다.
Spike planted. One enemy remaining.
Nice. 퍼드인가?
No charges.
Nice.
Nice.
Spike down B.
Nice. 하나 더 있나? 이 smoke인가? 줄줄줄. 시장이랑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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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Nice. 와, 진짜 개못 쓴다. Nice. 갈까?
어, 이거 애들 진짜 잘 부순다. Nice.
One enemy remaining.
야, 이거 필, 딱 필, 딱 필, 딱 필.
어, nice.
Nice.
연막은 깠거든?
시티 시티 시티.
어? 아, 낚시 자리구나.
오!
Nice.
Nice. 지지.
앞에 나오네. 아, 세트 뭐야? 세트 파리, 세트 필, 세트 필. 벌써?
희망. 왼쪽.
센터
뒤에 B창에서
어, A컨에 오퍼.
에이컨 연막.
A, A 전장.
아, 나 연막 없어 지금.
One enemy remaining.
나이스.
아우.
페이드는 붙었어요. 이제 수고하셨어요.
이제.
한명 수고하셨어요.
음.